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자, 오늘 순서는요, 국립대학교 중에 거의 뭐 최강을 다투는 국립대학이죠.
그렇죠. 네네네.
예, 도쿄 도립대학.
네.
옛날 이름이 뭐였었죠?
수도대학 도쿄였습니다.
그죠?
네네네.
예, 아, 이제 도쿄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국립대 중에서도 사실 전국에서 거의 최상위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이름, 이름 자체가, 어, 아직까지도 인터넷에는, 어, 수도대학 도쿄가 더 많이 다녀요.
오늘 그 대학에 대해서. 네네. 네네.
어, 도쿄 도립보다도. 자, 도쿄 도립 뭐, 이게 그 작년부터 바뀌었으니까요.
네네. 음흠.
어, 뭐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일단 선발 요, 어, 요항을 잠깐, 어, 보겠습니다만, 자, 여기는 그, 자, 보시면은 그 출원 기간.
네. 음흠.
자, 일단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이틀밖에 없기 때문에요.
음, 네네. 어, 미리 준비를 다 해놔야.
야, 요거, 요거. 네네, 요거요.
아,
요, 요, 요거 이전에 보내셔야 돼요. 네, 십이월 칠일 이전부터, 어, 미리 보내셔야 돼요.
그렇죠. 음, 네, 일주일 전에는 사실 보내야 그나마 되지 않을까.
일주일 전은 좀 그런, 그런 그 기간 안에 안, 그, 벗어나니까.
네네.
네, 한 이, 삼 일 전.
이, 삼 일 전에.
네, 십이월 칠일에 이, 삼 일 전.
아, 아, 십이월 칠일, 이, 삼 일 전.
그러면 되잖아요.
그쵸.
네네네네. 그 너무 일주일 전에 보내면은 이, 이, 이거 그냥 쑥 들어보.
네네. 음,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네. 그 칠 일 이전에 도착하니까 수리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어,
어쨌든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사이에 들어가게.
이 삼 일 기간이기 때문에 화, 수, 목.
네네네.
아, 요 화- 삼 일 기간에 그 늦는 것도 아주 포인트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우체국 가셔서 언제쯤 도착할 수 있는지 제가 알아보시고 놓으세요.
네네. 예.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일 차 결과 발표가 어, 이월 십일일 날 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 차 이제 필기로 들어갑니다.
네.
자, 이것도 이월 달이죠. 어, 이월 말입니다.
그쵸.
필기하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건 재밌게도 이 차 필기를 보고요.
음, 네.
그다음 면접을 그날 보는 게 아니에요. 또 삼월 달에 또 봐요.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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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식으로 하면 삼 차죠, 이게.
아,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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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이 차 면접이라 돼 있습니다만, 같은 날 이렇게 뚝 쳐줘야 되는데.
네네. 한 번 가면 열흘 정도 있어야겠네요.
네, 네, 왜냐면 요것도 아마 필기시험 치르고, 어, 또 여기서 또, 또 챙기지 않을까, 아, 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아, 예. 음,
그래서 최종 발표일은 그 삼월 팔일.
네네.
자, 이제 국공립들이 이제 삼월 팔일 날 이제 많이 발표가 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자, 이렇게 나고 있고요. 자, 본론 들어가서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인문사회학부, 법학부, 그 다음에 이학부, 도시환경학부, 그 다음에, 어, 자, 시스템 디자인학부, 이게 돼 있는데요.
음, 네. 음, 음, 네네.
웬만한 학교들이 경영학부, 경제학부 이거 없는 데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뭐 경영, 경제 이런 게 눈이 아예 안 띄잖아요.
아, 음, 네네네.
예. 왜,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뭔가 학과로 편입이 또 되지 않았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다르게? 네.
어, 미리, 미리 선발했어요.
아, 아, 네네네.
<laughs> 예, 이게 요거 이제 저희가 지금 발표하기 전에 이미 그 서-, 그 출원이 끝났습니다.
아, 전기 출원을 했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어, 여기는 출원을 나눠서 하고 있어요.
아하. 음, 네.
네, 그래서 이 경영학부 안에도 경영, 뭐 경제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요.
음,
거기 이미 선발 다 끝났고요.
네네.
그 다음 이과 쪽에도 몇 학부가 이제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알아요.
아,
그래서 지금 뭐 문과하고 이과 중에 예, 몇몇 학부들은 이미 선발이 끝났다는 거.
네네. 음, 네. 네.
자, 요거 알아두시고요. 이 학교 자체에 그런 학부가 없는 건 아닙니다.
네네.
또 요걸 오해하실 것 같아서.
음, 네네네.
네. 자, 그래서 그 인문사회학부는 뭐 인간사회학과, 인문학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음, 네.
자, 아이는 네 명, 다섯 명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것도 이과도 뭐 그 수리과학과, 약간명서부터 쭉 나오고요.
음, 네네.
자, 여기 한 명 뽑는 데도 있네요.
한 명이면 약간 명 아닌가, 이게?
자, 어, 여기, 여기 한 명 맞죠?
<laughs> 네네.
예, 그러니까 요거 정상, 저, 정식으로 보면 그 인재가 있다면 한 명 뽑겠다.
음, 음.
예, 도시 기반 환경학과.
아,
저희 한 명. 이거 한 명 뽑으려면 뭐하러 뽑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직원 모집인가?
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또 이건 또?
<laughs>
어, 인다, 인더스트리얼 아트 학과.
음, 음. 인더스트리얼 아트학과.
어, Industrial Art.
네네.
뭐예요, 그 산업, 산업 뭐죠?
뭐 산업공학과, 아니, 산업 예술, 산업, 뭐 산디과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산업예술? 그런 거, 또, 또 한 명이네요.
네네.
네, 요, 요런 학과들 한 명이고, 나머지 뭐 인원수를 뽑아도 몇 명 안 뽑아요?
아하. 네네.
야, 너무 조금 뽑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도쿄 도립대가 들어가기 어려워요.
음.
예, 상당히 까다롭고요, 학교가.
네네.
예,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오사카 공립대하고 도쿄 도립이 완전 쌍벽이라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둘이 그냥 그 공립대에서는 number one, 어, one two입니다, 그냥.
음, 그죠.
예, 하다 보니까 아마도 이 기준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자, 인원도 많이 안 뽑고요.
네.
네. 자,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요, 뭐, 구체적인 요, 요런 주의사항들을 여러분 읽어봐 주시고요.
음, 네네.
자, 출원 자격도 뭐, 뭐, 크게 뭐 지장은 없을 거예요.
네.
마찬가지로. 자, 여기 십이 년 나와 있죠?
음, 그쵸.
자, 일, 이, 삼, 요, 요 중에 하나니까, 일, 이, 삼, 사까지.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자, 특별한 거 없으면은 자격 조건에서 떨어지지 않고요.
네.
자, 뭐, 코로나 때문에, 예, 좀 변경점이 생길 수 있다는 거. 뭐, 뭐, 그거 지금 내, 내용 말하고 있고요.
음, 네네네. 아, 네네.
아, 빨간 색깔은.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여기 보시면은, 자, 인문사회학부, 법학부, 도시환경학부, 그 다음에, 예, 지리환경학부, 도시기반환경학과.
음, 네. 아하.
아, 학, 학과들이네요, 여기는. 예, 학과가들.
네네.
자, 여기 안에서는요, 그, 자, 이천이 년, 이천이 년, 또 이천이십일 년, 어, 유학시험이죠.
이천이십 년. 네. 네네.
자, 그래서 그 여기 지정하는, 어, 그 다음에, 자, 과목을 수험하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음. 네네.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실시의 토플, 토플 수험한 자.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이후입니다. 그 이전 건 인정 안 하고요.
네. 음.
네, 요거 토플.
음.
자, 토플 수험했어야 되네요.
그렇네요.
어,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뭐 밑에도 뭐 그런 뭐, 뭐 과들 지금 나와 있는데요.
네.
어, 마찬가지 내용이에요.
네네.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음.
어, 뭐 과별로 나눠놓은 것 같습니다만 내용은 똑같네요, 그냥.
그죠.
네, 시스템 요쪽도 마찬가지로
어, 여긴 토익이 또 인정이 되네요.
토익이 있나요? 아, 토익이 있어요.
네네.
근데 요게 사개 영역이죠.
음. 아, speaking writing까지.
네네네. 자, 그래서 토익 본 학생들은 사개 영역을 넣, 예, 했다.
음.
그러면 넣, 넣어볼만 하겠습니다.
네네.
예. 가끔씩 보면요, 토플보다는 토익 사개 영역이 나, 더 보기 쉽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어, 수월하죠, 오히려.
네, 그렇죠.
토플보다는 수월하죠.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사개 영역을 넣는 학교들 몇몇 있잖아요.
그죠.
사립으로 따지면은 그 리쿄가, 어, 그래, 그렇고요.
리쿄 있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국립으로 따지면은, 어, 어디가 있었냐면은 이 도쿄외대.
음. 도쿄 외대.
예, 도쿄외대가 국립으로서 이 토익이 사개 영역이 있으면 지원이 가능해요.
아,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거기도 괜찮고, 겸사겸사, 예, 또 도쿄 도립, 도쿄 도립, 어, 여기 들어가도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네네. 음, 음. 그렇죠.
네.
음,
자, 그래서, 어, 토익 보신 분들도 아직 실망하지 마시고, 어, 나머지 엘씨알씨 말고, 어, speaking, writing까지 보세요.
네. 네네.
네, 그러면 지원 가능합니다.
네.
네. 자, 그럼 그 다음에 변경점에 대해서라고 지금 빨간색으로 쭉 나와 있는데, 에, 법학부 스코어의 유, 유효, 유효 기한을, 어, 그, 마련하지 않는다.
음, 네. 아,
네.
일본 능력 시험에 대해서.
네네네.
어, 그러면 옛날에 봤던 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여기 영어예요. 이쪽은 영어, 이쪽은 일본어.
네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그러니까, 어, 이게, 이게 변경된 거거든요.
음,
스코어의 유효 기간을 이렇게 되어 있네.
네네.
네, 그 다음에 그 법학부가, 그 다음에 이학부는 변경 없음.
네. 음, 네.
똑같고요. 자, 영어가, 어, 토플 아이비티 유효로 한다.
네네. 홈 에디션.
어, 어, 홈 에디션 유효, 유효하다.
네네. 음, 집에서 본 것도 인정해주겠다.
네.
음,
이천십구 년도 실시분의 스코어도 유효로 한다.
네.
어, 지금 해주네요.
아, 그러네요.
아까 이십 년 어쩌고만 나왔는데.
이십 년 사월이었었는데, 예.
네네네. 그 다음에 지연 제출을 허-, 허가한다.
아, 좀 늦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지연 좀 늦게 들어오는 것도, 어, 그렇지. 이제 바로 이제 그 보내야 되니까, 그, 요, 요 받아주겠다.
네. 음,
예.
약간의 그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좀, 그죠?
유해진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음,
까다롭지 않게끔 만들려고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이천십구 년 뭐 유효한다라든가 이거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쵸. 음, 네네네. 다른 학과들도,
아까 이천이십 년만 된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은 걸 마련하고 있어요.
네네.
지금 보니까 스코어, 스코어를.
네, 변경이 됐다라는 거죠.
변경 없는 것도 있어요. 물론요. 없는 거 있으면 대부분은 변경이 돼 있으니까 자, 자기 그 넣는 학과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네. 음, 그쵸.
그리고 여기는요, 또 출원 자격으로부터 면제한다라고 돼 있는데요.
어,
그 대신 제가 아마 여기는 본고사를 세게 때릴 거예요.
아, 그렇겠죠.
네네.
음, 네네.
자, 면제한다가 있어요, 여기. 자, 변경 없는 곳은, 아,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전과 같다, 같답니다.
네네. 여기 보니까 학과마다 그렇게 좀 차별점이 좀 있네요.
자, 그렇죠? 여기 보면 이, 이 시스템 학부가 있잖아요.
네. 그죠.
학부가 있는데 변경 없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면제한다.
그 학부에서도, 네. 네네.
예, 예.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단 성적을 갖고 있는 자는 제출할 것이라 돼 있어요.
예.
갖고 있는 자는 제출하되 안 돼도 그만이다.
아, 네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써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학과가 있네요.
네. 전, 네.
그 학과 잘 보시고 하셔야 되겠어요.
전자정보학과요. 네.
전부 다 시스템 디자인 학부 쪽이 약간 그 변경점이 많잖아요.
음,
지금 보니까. 거기 안에 꼭 과별로 좀, 어, 좀 나눠지고요.
네. 음,
그러니까 항공우주시스템공학과라고 돼 있네요.
네.
이것도 아무것도 안 내도 되네요.
음, 일본어 성적 안 내도 되고, 영어 성적은 홈 에디션 다 인정해 준다는 거고요.
예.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음, 오케이.
네. 그러니까 아까 여기 그, 여기 보시면 갖고 있는 자는 제출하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예 없잖아요.
네. 네네.
없으면 안, 안 내는 거예요, 그냥.
그쵸.
이게 하라는 대로 하셔야 돼요.
네.
아, 여기, 여기 뭐, 나 있으니까, 어, 제출해야지 또 그러지 마시고요. 뭐 안 내려는데, 여기.
음, 음, 그쵸.
어, 내지 말라는데요, 뭐. 음. 자, 변경 없음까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여러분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뭐, 이, 인터넷 출원 먼저 하셔야 돼요. 나오, 나옵니다.
네.
자, 출원 먼저 하시고, 그 다음 또 이제 뽑을 거 뽑아서 실제 또 보내셔야 되고요.
음, 그죠?
자, 이게 날짜 여기 나와 있죠?
음,
자, 여기 이틀간, 음, 돼 있으니까요. 자, 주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어, 제출 서류들에 대한 것들인데요.
음,
어, 서류들 뭐 다, 그, 다 비슷합니다. 어디나. 가끔씩 보면 이제 요, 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성적, 어, 증명서에 일본어 역이라는 게 있어요.
네.
자, 일본어 번역해서 내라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근데 일본어 번역할 때는요, 공증을 받는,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냥 일본어 자기가 번역해서 플러스만 시키면 되는 것도 있어요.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본어 이외에 적, 어, 적혀진 그 성적 증명서에 대해서는 일본어 이외니까 영어까지도 다 그래야 되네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은 그냥 한글로 성적 증명서 받으시고 그걸 일본어로 번역하는 게 낫겠습니다.
네네. 음. 네.
또 이게 어차피 영어를 안 받아주니까 음, 반드시 그거는 일본어 번역을 첨부해 주세요.
네. 그죠. 네.
번역은 본인이 해도 상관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자, 플러스, 어, 플러스 학위에 대해서 밑에에 대해서 반드시 기재해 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거 번역자 이름, 연락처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어요.
음. 네네.
네, 그다음에 뭐 과목명 어쩌고저쩌고 요, 요거를 그 번역 안에 다 집어여 달라는 얘기예요. 어, 한글 번역 안에 요 내용들을 싹 다 다 넣어달라는 얘기거든요.
네네. 음.
그럼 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요, 어, 공증을 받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네.
자, 그 공증을 받아라라는 얘기 없으면 안, 안, 안 받으면 됩니다.
네네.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뭐, 유학성적, 아까 나왔었잖아요. 저 뭐, 주, 주가 또 있었고요.
네. 음.
예, 그 영어 성적도 마찬가지고요. 그 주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뭐, 영어 성적 같은 게 다 나와 있네요.
음. 네네.
어, 대, 대학 코드 넘버 해갖고, 여기로다가 해갖고 이제 그 reporting 방식에 의해서 여기 코드 넘버가 있어야 돼, 이게요.
음. 네.
일로, 일로, 일로 그 보내시면 되, 되죠.
음.
어, reporting 방식에 의해.
네네. 네.
네. 자, 선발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네.
자, 일 차 선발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뭐, 성적 내야죠.
그죠?
자, 성적 그 다 내시고요. 일 차 선발은 일본 유학시험 성적에 의해서, 어, 제일 차 선발을 합니다.
네.
자, 또, 어, 인문사회학부에서는 토플, 그 다음에 스코어 성적도, 어, 사용해서 제일 차 선발을 하고요.
음.
어, 또한 일 차 선발, 어, 합격자는, 자, 인문사회학부 저, 저, 저 학부들 있죠? 그 학교, 학교별로 뭐 이렇게 약 열다섯 명, 뭐, 그러니까 법학부는 모집 인원의 약 네 배 이런 식으로 여기 뭐 나와 있습니다.
네네. 음.
여기 약 몇 명으로 한다라든가, 그러니까 학과별로다가 자, 일단 일 차 선발 그 다섯 배든 네 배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뽑는다는 얘기죠.
네. 네네. 네. 음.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 일본 유학시험 면제하고 있는 학, 학부들 있지 않습니까? 학과.
그죠.
자, 여기는 일 차 선발 하지 않는다.
음.
자, 당연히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얘네는 바로 그냥, 그냥, 그냥 통과로, 어, 뭔가 들어간다는 거죠.
음. 본고사로 들어가겠다. 네네.
자, 결과 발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월 십일일 발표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자, 이 차. 자, 이 차 넘어가서 이 차는, 어, 시험장이 있어요.
음.
시험장이 그 캠퍼스로 오셔야 됩니다.
네네.
예. 자, 캠퍼스로 오셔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건 또 온라인으로 해주면 좋은데, 자, 이건 또 온라인이 아니네요.
음. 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네, 와야 되겠습니다.
본고사는. 네. 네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자, 이 차 시험들. 어, 여기 딱 보니까 이제 이게 이월 이십오일 날, 자, 만약 인문사회학과라든가 이런 거는 소논문 보내요.
음. 음.
그 다음에 어, 날짜 다르잖아요. 삼월 삼일.
네.
자, 그러니까 여기 일본에 한번 가시면 오지 마셔야 돼요.
그다음에 면접 보고. 네.
이십오 일 끝났다고 그, 그, 그날 비행기 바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또 돌아오면 또 다시 또 나가야 되니까.
네네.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어렵잖아요.
음.
네, 또 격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 좀, 아, 충분히 기간 두시고 나가시고요.
그렇죠. 음.
어, 돌아오실 때는 요 삼월 삼 일 끝나는 거, 어, 확인하고 돌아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그 법학과 같은 경우는요, 어, 본고사를 보는데, 예, 지리 역사를 봐요. 어, 소논문도 아니고요. 뭐 법학과인데요. 법학과에서 뭐 지리 역사,
종합 과목을 본다는 얘기네요.
음, 그런 거죠.
네네.
어, 지리 역사를 본다. 야, 이것도, 어, 아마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이 범위가 어디까지가 이런 거 다 나와 있을 거예요.
네. 음. 네네. 너무 막연하니까.
네네. 자, 이것도 마지막 면접 보고요. 삼월 삼 일 날.
네.
그 다음에, 자, 이과들 같은 경우는, 어, 수학이네요.
음.
수학 일, 수학 이 이런 식으로 나눠서 수학을, 네, 다시 또, 어, 치릅니다.
네. 음. 아, 힘들겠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수학 이과, 여기 또 이과 또 치르죠.
음.
이과, 어, 과목들 또 치르고요. 면접이. 그러니까 이게 eju 과목을 또 한 번 보겠다는 얘기예요. 자, 자체 시험으로.
그렇죠. 음.
어, 그냥 통과 안 시키, 안 시키겠다. 정말 확실한 인재만을 뽑겠다라는 얘기예요.
음.
자, 여기는 또 이제 보시면은 뭐 어떠냐면, 어, 지리 역사, 그 다음 수학.
음.
지리 역사까지 하고 수학까지 하고, 예, 또 면접에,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와. 네네.
네, 이게, 아, 이거, 이거 과목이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음. 이과가 어렵네요.
네, 네, 수학, 이과, 면접 다 그렇죠?
그쵸?
자, 이거 또 아까 얘기했듯이 뭐, 여기는 뭐예요 또, 어, 아까 산업, 산업예술부 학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수학 있고요.
수학 있고. 네네.
그 다음에 이게 조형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조형 표현이니까 이게 실기가 들어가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실기가 들어갑니다.
와.
그, 이거 센데?
음.
예, 셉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음,
본고사가 까다롭네요.
네, 본고사가, 어, 철저하게 본다는 거예요.
음. 네네.
자, 별표 이가 돼 있는데, 자, 여기는 또 우리 그 보시면은, 그, 아까 이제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그 밖에, 그 밖에 시험들인 것 같아요.
네네.
자, 토플, 그 다음에 그 밖에 면접, 어, 구두 시문을 포함한다.
네. 음.
소논문 이런 식으로.
음.
예, 꼼꼼하게 지금 나와 있네, 이제.
네네. 예. 요 한 장으로다가 사실은 전체적으로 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다 정리가 된 것 같은데, 네.
다 되, 되죠?
본고사에 대해서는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영어하고.
그러니까 토플 싹 다 들어가잖아요.
네네.
토플 없는 곳은 없다라고 보이고요.
그쵸.
예. 근데 아까 eju 과목이 뭘 보는지에 대해서는 안, 없잖아요.
네. 여기 그 본고사와 관련해서만 여기 놓은 것 같아요.
네네, 본고사에 관련해서고요. eju 과목은 아마 모든 것도, 모든 과목 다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본고사하고 영어. 그렇겠죠.
음.
자, 이런 식으로, 어, 다 나와 있습니다. 아까 포함된 것들도 있고요.
네.
또 더 구체적으로 나온 것들도 있네요.
네네.
네, 수학 범위가 어디고 이런 거, 어, 나와 있습니다.
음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또 좀 나와 있습니다만, 어, 또 별 삼인데요.
음. 네.
자, 소논문 사백 점 먹고요.
네.
그다음 면접 사백 점.
음흠.
자, 이런 식으로, 어, 해갖고서 또 외부 그 영어 시험 백이십 점.
음흠.
자, 일 차 선발에서 사용한 성적 사백사십 점.
네네.
이거 사백사십 점 다 들어, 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주 이가 돼 있는데 주 이가 이제 뭔지 모르지만, 어, eju 성적이에요.
네.
eju 성적.
그럴 것 같아요.
여긴 다 eju 성적을 이제 그 취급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네, 그 요런 식으로다가, 어, 종합점수 된다
음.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보시면은 일 차 선발의 득점이 천, 어, 천백 점 만점을 사백사십 점으로, 어, 환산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어, 거기서 이제 몇 점을 기준으로 삼느냐는, 어, 어차피 그 주-, 주최 측의 문제니까.
네네.
자, 여러분들이 그 내실 것만 잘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일본어 종합 과목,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 코스, 코스 설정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수학. 아, 수학은 그럼 일 내든 이 내든 상관없겠다.
네네, 상관없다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어쨌든 모든 과목 다 내라는 얘기예요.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뭐, 뭐, 별 저기 없죠?
그쵸.
어, 큰 거 없습니다. 이게, 이 배점 관계는 여러분들이 뭐 신경 쓸 게 없어요.
예. 네네.
네, 어차피 성적 고득점서부터 그 자르는 거니까.
음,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어, 과목은, 어, eju 과목 모든 거 다 들어간다라는 거. 자, 요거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참 길었어요.
음.
음, 네네.
네네네.
일단 뭐 훌륭한 대학이다 보니까요.
음.
요구사항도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네네네.
예, 그 요구사항 잘 맞추셔가지고, 예, 요거 원서 출원하시면은, 예, 크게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좋습니다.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